가평에는 어제 밤이 예쁘게 내렸고 오늘 새벽에 잠깐 그쳤다가 또 아침부터 하루 종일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쌓였나. 한 4cm, 4.5cm 정도 눈이 쌓였습니다. 제 땅에는 이런 눈에는 차가 올라갈 수 없습니다. 앞으로 겨울마다 눈 쓰는 일은 당분간 저 혼자의 몫이 될 것 같습니다. 한 80m? 길에서 한 80m 정도의 눈을 저 혼자서 운동 삼아 쓸어야 합니다. 아주 즐거운 일입니다. 위에는 잣나무입니다. 우와. 경사도를 이용해서 약간의 경사진 땅을 잘 활용해서 제일 먼저 땅속 집을 하나 지을 겁니다. 현재는 하루 반에 걸려서 3더블로 작업을 했는데 그 작업은 우선은 땅에 그림 그리는 연습 게임이라 생각하고 좀 더 보강을 해야겠습니다. 더 예쁘고 큰 돌로 지금 한 45도 경사도에 한 2.5m 넓이로 되어 있는데 좀 더 각을 세울까, 아니면 우선 이 정도에서 놔두고 조금 시간을 벌어볼까. 사실은 이렇게 경사도를 준 것도 이 돌 사이사이에다가 예쁜 나무나 꽃을 심으면 아름다운 바위 정원이 될 것 같은데 현재로는 깊이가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고 싶은데, 아니면 요쯤에서 콘크리트로 바위가 밀려날 일은 없겠지만 한 1m 정도 폭으로 단을 주고 그 다음에 이만큼에서 한 번 더 파 들어갈까. 마음 한 번 먹기에 따라서 한 돈 100만원 이상이 훌라당 날아가야 되는데 저 산벚나무도 옮겨야 되고, 요쪽에 보이는 여기 사다리 세우는 곳에 제가 사다리에 올라가서 모가지를 두 개를 베었습니다. 저 모가지 잘린 부분에서 이제 예쁜 싹이 나올 겁니다. 거기 7, 8그루를 활용해서 트리하우스를 올릴 겁니다. 저 작업은 날씨가 만만하면 바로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 보이는 요 바위도 아주 재밌게 생겼습니다. 요 바위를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생김새가, 아, 저게 꼭 거북바위가 돼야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거북이 머리가 되었구나. 아, 거북이 머리같이 생겼네. 그렇지, 그렇지. 거북이 등만 만들면 되는구나. 아, 거북이 등은 제가 방부목이나 데크로 거북이 등에 올라타는 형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 거북이 등. 여기서 보니까 거북이가 살짝 고개를 내민 형상이구나. 여기 거북이 눈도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아, 그렇지. 제 땅 끄트머리 저쪽에 가면 마을에서 다 아는 거북이 바위가 있습니다. 대단한 거북이 바위가 있는데 이건 제가 억지로라도 거북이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밑에서는 제가 거북이 머리로 봤습니다. 아, 이거를 뭐 거북이 바위라고 뭐 우기는 거지 뭐. 보는 놈, 보는 사람 눈마다 다를 테니까 꼭 거북이가 돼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면 거북이가, 두꺼비가, 거북이가 우는 형상이네. 하여간 싫어. 그냥 이 높이로 하고 저기 중간을 한 1m를 팍 까. 뭐 하여간 처음 시작을 잘 해야 됩니다. 돈 100만 원이 아까워서 미적미적 하다가는 30년을 후회합니다. 빼도 박도 못하고 눈길에서 오기 부리다 빼도 박도 못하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이쿠, 나보다 먼저 분명히 이건 고양이 발자국인데, 아, 이거 송어 3마리를 넣어놨더니 고양이가 어떻게 하면 저거를 한 입 먹어볼까 <laughs> 날름날름 대고 있는데, 고양이가 싫어하는 건 물이라 감히 그렇지 들어가지도 못하고 여기 연못 주변을, 우물 주변을 뱅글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왔다 간 모양인데 그렇게 쉽게 잡아먹힐 우리 송돌이, 송순이, 송자 삼남매가 아닙니다. 혹시 잡아먹힌 건 아니지? 그렇지, 잘 있습니다.
이제 송돌이 삼남매가 도를 닦았는지 먹이를 한 20개 우선 넣어봐라 해서 넣었는데 거의 안 먹었습니다. 이 우물에 적응을 한 것 같습니다. 먹이가 둥둥 그대로 떠다닙니다. 먹이가 기름기가 있었는지 먹이가 넣었더니 우물에 기름이 쫙 꼈는데 이제 기름도 없어지고 조금 더 우물을 깊이 파야 되는데 여기 양쪽에 큰 잣나무가 있는데 여기 돌잣나무랍니다. 스스로 자생해서 큰 나무. 이건 뿌리가 그나마 밑으로 깊게 내려가는데 식목을 한 잣나무는 먼저 번에 보셨겠지만 웬만한 나무가 양옆으로 1.5m 뿌리도 안 됩니다. 큰 이 정도 잣나무 뽑아도 뿌리가 지름 2m를 못 넘습니다. 깊이는 뭐 50cm도 안 되고, 그러니까 큰 태풍에 자주 쓰러집니다. 그래서 집 주변에 잣나무를 두어서는 안 되는데 살면서 그거 말고 더 힘들고 위험한 일이 한두 가지겠습니까? 그냥 고집 부려보는 거지.
여기도 초등학교 정도 되는 애들이 와서 올라가서 놀기에는 아주 재미있는 위에 공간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금만 잘라내면 올라가서 가지 하나만 잘 잘라내면 저 밑에서는 분명히 거북이 머리였는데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서 함부로 사다리 타고 올라가다 큰일 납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밤에 타이틀을 가평 가는 길이라고 했나? 바꿨습니다. 가평 가는 길이야 누가 모르겠습니까? 가평서 가평에 가기로 결심하고 어떻게 가평에 가서 살아야 하는지 제가 몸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안내를 잘 못하고 우왕좌왕 좌로 우로 저 스스로도 운전이 서툴렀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제 차를 타시면 위험 부담을 안으셔야 되지만 재미있을 겁니다.
산길, 비탈진 계곡길, 남들이 보지 못하는 이상 야롯한 가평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진짜로 좁습니다.